이 이야기는 어느 평범한 어린이집 평범한 하루에서 일어난 전혀 평범하지 않은 이야기다. 오늘은 신입 교사 오는 날. 새로운 사람이랑 일하면 좀 긴장되긴 하지. 근데 뭐 무난하겠지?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같이 일하게 된 신입쌤이에요. 오, 잘 부탁드려요. 오, 생각보다 밝다. 너무 밝다. 태양이 두 개가 된 기분인데. 주임쌤이 직원 단체방에 신입쌤을 초대했습니다. 오, 단톡방 초대 완료. 자, 이제 단톡에서 인사하고 단톡방 규칙도 알려주고. 몇 시간 뒤 오후 바쁜 시간대. 허. 분유 쏟았다. 아니 왜 하필 지금 기저귀를 둘이 동시에. 으악. 톡 알림음이 울렸습니다. 신입쌤이 직원 단체방에 원장님을 초대했습니다. 정적이 흐름. 뭐지? 이것 봐, 신입쌤이 직원 단톡에 원장님을 초대했어. 싸늘한 분위기 속 정적만이 흐르고. 이건 꿈이야. 이건 현실이 아니야. 제발 누가 깨워줘. 원장님이 여기. 직원 단톡에 신입 선생님의 초대글은 이러했다. 원장님 여기 단체방이에요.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초대했어요. 이후 아무도 답장 안함. 그날 이후 아무도 단톡방에 말을 하지 않았다. 신입쌤, 우린 그 방에서 수다도 불평도 했단 말이야. 이제 그 방은 죽었어. 직장 단체톡엔 룰이 있다. 아무도 말 안 해도 다들 지키고 있는 룰이 있다. 그걸 깨버리면 단톡은 그냥 공지방이 된다. 이 영상이 공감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